어렸을 때 있는 주근깨는 귀여워 보일 수 있지만 어른이 되고 나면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주근깨 없애는 제일 쉬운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. 주근깨 없애는 법 첫 번째는 예방입니다. 주근깨를 없애는 데 가장 좋은 방법으로 주근깨가 만들어지는 원인을 제거하는 것입니다. 먼저 태양빛에 노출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. 실외활동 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선글라스, 모자까지 챙기도록 합니다. 그리고 여드름 관리를 제대로 해야 합니다. 여드름 때문에 만들어진 흉터로 인하여 주근깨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주근깨 없애는 법 두 번째는 레몬입니다. 레몬은 항산화 성분, 비타민씨가 많이 들어있어서 주근깨를 없애는 데 좋습니다. 레몬을 짜서 즙을 만든 다음 주근깨가 존재하는 부분에 발라주고 자연스럽게 건조되도록 놔두면 됩니다. 아니면 그냥 레몬 껍질을 주근깨가 있는 부분에 비벼줘도 좋습니다. 주근깨 없애는 법 세 번째는 로즈힙 오일입니다. 로즈힙 오일은 주근깨를 없애는 데 좋은 것으로 일 일 이 회 정도를 그냥 발라주면 됩니다. 주근깨 없애는 법 네 번째는 딸기팩입니다. 딸기를 으깬 다음 주근깨가 있는 부분에 육십 분 정도 올려놓습니다. 이러한 딸기팩은 칠 일에 일 회 정도 진행해주면 좋습니다. 이러한 주근깨 없애는 법을 꾸준하게 실천하여 잡티 없는 깔끔한 피부를 만드시길 바랍니다.